소음인에 해당되는 수음체질에게 이로운 육식은 닭고기, 염소고기, 소고기, 양고기, 오리고기, 계란노른자, 우유, 치즈, 버터, 요구르트, 개고기 등이 있습니다. 해로운 육식으로는 돼지고기, 돼지가공육, 햄, 소세지, 핫도그, 계란흰자 등이 있습니다. 수음체질은 일반적으로 고기를 매우 좋아합니다. 다만 소화력이 아주 떨어지는 수음체질의 경우는 싫어합니다. 그래서 태음인인 목체질보다 고기를 더 밝혀서 살찐 수음체질은 목체질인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고기는 어떤 고기를 먹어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만 돼지고기 및 돼지 가공육은 절대 먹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또한 위가 매우 나빠진 수음체질의 경우 닭고기 말고는 전부 토하거나 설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가 매우 나빠진 경우 치료를 받아서 완치될 때까진 고기는 닭고기만을 먹고 치료를 완료하고 나서 다른 고기를 먹어도 됩니다. 다만 치료가 끝나도 돼지고기는 절대 먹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소음인 수음체질에게 닭고기가 가장 좋은 고기인 건 맞지만 후라이드 치킨, 닭튀김으로 먹으면 소화장애를 일으켜 매우 해로우니 물에 빠뜨려 백숙으로 닭죽으로 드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식사합시다.